이상기술 대표이사 조무성입니다. 이상기술의 진솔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상기술은 2013년도 매출 예상액이 50억 5천만 원 되고요. 기존 사업에서 32억 5천만 원이고 신규 사업 롤링 스토브 전기난로로 해서 18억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상기술의 주력 사업은 아울렛형 무선 AP입니다. 2004년도에 처음 개발과 이제 판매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25만 대 정도를 이제 납품을 했고요. 현재까지 운영 유지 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으로 롤링 스토브는 탄소 발열체로 만든 원적외선 전기 난로입니다. 장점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화재와 화상의 우려가 없는 안전한 이제 전기 난로가 되겠고요. 그리고 발열체와 본체가 롤링 구조로 되어 있어서 보관성과 이제 휴대성이 이제 뛰어납니다. 그리고 기존의 같은 평형의 전기 난로에 비해서 소비 전력이 한 50% 정도 이제 낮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형 전기 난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류는 위에서 보시는 일반형이 있고 아래 보시는 이제 개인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은, 시장의 규모는 지속적으로 2009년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20, 30% 이제 증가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롤링 스토브의 지금 가격 포지셔닝은 보급형과 이제 고급형 중간을 이제 타겟팅하고 이제 있고요. 시장 분석 자료를 이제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한 연간 2천억 정도 되고요. 전 세계적으로 한 3조 정도 되는 시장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3조 중에서 전 세계 시장 3조 중에서 유럽이 제일 시장 포지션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연간 전기 매트에 판매되는 숫자가 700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마케팅 이제 계획으로는 저희가 이제 올해 18억을 이제 예상하고 있는데 그 판매 대수는 이제 1만 5천 개 정도, 이제 15,000개 정도를 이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15,000개는 우리나라 그 시장 규모의 1%도 안 되는 그런 숫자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제 달성할 수 있다고 이제 판단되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 시장에도 이제 지속적으로 노크를 하고 있는데요. 일본과 이제 독일 이런 쪽에 이제 그 노크를 하고 있고, 특히 독일 같은 경우에는 중진공의 그 독일 센터 그 이승윤 이제 소장님과 이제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에데카라는 이제 그 몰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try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또 13년도 10월 달에 또 K히트 몰을 또 이제 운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try를 하고 있고, 마켓 테스트 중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상기술은 이제 2003년 7월에 이제 설립이 되었고요. 그 판매는 이제 이상소프트라고 해서 이제 2009년 7월에 이제 설립한 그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제조원과 판매원을 이제 나눈 형태로 해서 이제 그 판매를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상기술은 이제 벤처기업 등록돼 있고 이노비즈 기업이고, 또 2012년도 이제 이상 넥스트 10이라고 해서 앞으로 10년 후에 이상기술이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으로 발전하고 또 국내에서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업이 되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로는 이제 롤링 스토브 이제 5가지 특허가 이제 있고요. 롤링 스토브도 이제 특허 등록이 돼 있고요. 또 자동형과 이제 또 수동형 형태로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특허 출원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 추종 손익 계산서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그 13년도, 14년도, 뭐 15년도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2, 3년 안에 300억을 넘는 그런 회사로 키울 자신이 있고요. 그 판매 수량적인 면에서 봤었을 때 이제 15년도에 30만 개를 이제 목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의 한 5%에서 한 10% 정도 되는 그런 규모가 될 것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영업이익률은 이제 10%가 넘는 그런 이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마케팅, 제조 원가, 자금 이런 삼박자가 맞춰진다면은 13년도에 계획한 18억 이상의 매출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 난로계 스티브 잡스가 되는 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발표가 끝났는데 질의응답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제작까지 다 하실 예정이세요? 그러니까 그
현재 생산 라인은 이제 파일럿 타입으로 해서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기존의 매출이 있는데 굳이 투자를 신규 사업으로 해서 받으려고 하시는 이유는 뭐죠?
어떤 재무적인 상황이 좀 많이 좀 악화되어 있고요, 현재 상황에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무선 AP가 국내 이제 건설 주택 시장 위주로 해서 이제 판매가 되어 있었습니다. 좀 그런 어떤 상황이 있습니다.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롤링스토브는 이제 유통 사업에 뛰어드는 그런 컨셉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B2B 형태의 사업이 아니라 유통, 그러니까 즉 많은 양의 물건을 만들어야지만 제조 원가도 떨어지고 또 소비자가 원할 때 원활하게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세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 제품.
네. 저희는 이제 이 색깔을 이제 핑크와 이제 보라색 그 두 가지 타입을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400와트입니다. 기존에 이제 발목 히터 같은 경우에 이제 한 900와트 정도 되는 그런 소비 전력을 이제 소모하고 있는데, 저희는 동일한 발열량을 가지면서 400와트로 커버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재미거리는 계절 상품이라는 게 보관하는 장소, 그러니까 사용치 않을 때 보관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이제 돌돌 말아서 이제 보관하시면 이제 됩니다.
이게 사이즈가 지금 이게 딱 요 사이즈인가요? 아니면 뭐 이렇게 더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할 수 있는 건가요?
저희는 현재 이제 준비되어 있는 거는 이제 요 와이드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발열량이 이거 400와트고 80cm짜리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900와트고 이렇게 두 가지 이제 구성하고 있고요. 내년도에는 이제 오토 롤링, 그러니까 어떤 버튼을 눌러서 이 발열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상품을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공동주택에 화장실에다가 두면 괜찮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작년 겨울서부터 해서 화장실이 춥다고 다 달라고.
왜냐하면 지금 기존의 방식이 좀 안 좋아서, 네, 건설사별로 하자가 많고 그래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저온 난방기입니다. 이제 그 발열체의 그 온도는 이제 85도 이하로 이제 컨트롤되고 있고요. 기존에는 그 난방기구는 그 석연관이 1000도 이상 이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난방기보다는 이제 안전하다. 화재와 화상 염려가 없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진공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쓰시더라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물기를 닿아도 상관있나요?
예, 이 발열체는 상관이 없는데 이 밑에 본체는
네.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 쓰다 보면 물이 튀거나 해서 감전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이 아랫부분만 이제 조심하시면은 예, 사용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아, 근데 접촉을 해도 뒤지나요?
네, 네, 네.
화상 염려는 없어요?
네, 85도로 이제 컨트롤되고 있는데요. 물을 85도, 100도가 되면은 딜 수 있는데요. 이건 이제 공기가 85도로 이제 데워지기 때문에 이게 뭐 화재, 화상 위험은 없어요.
보온 호텔의 보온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물론 면적 그 대신에 이제 저희는 이제 그 면적이 있습니다. 작은 면적이 아니고 큰 면적에서 발열을 하기 때문에 온화한 그 열기를 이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복사열이 원적외선 복사열이 나오기 때문에 그 상호, 그러니까 그 이 신체가 그 느끼는 온도는 3도 정도 더 높다고 판단됩니다.
만약에 투자를 받으시면 그거에 대해서 리턴은 어떤 식으로 해주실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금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왜냐하면 이제 여기 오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있어야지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부분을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 건 전혀 언급이 안 돼서.
네. 그건 또 투자의 방법들은 이제 여러 가지 뭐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분 투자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여러 형태의 투자 방법들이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 있고, 그건 이제 case by case로 해서 합리적인 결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유사한 제품이 없나요?
예, 없습니다.
아, 예.
예.
만약에 이 정도 크기면은 한 몇 평 정도 되고 있습니까?
요거는 개인용입니다. 그래서 여직원들이 이제 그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책상 밑에 이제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한 평 정도. 이게 네네.
한 평. 네.
그 900와트 같은 경우는 이제 3평, 5평 정도 커버.
그 열기는 몇 미터 정도 느낄 수 있나요?
그게 이제 외부 온도와 이제 관련이 있는데요. 이제 사거리 25도라고 판단됐었을 때는 2m 범위 내에서는 이제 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굉장히 궁금하신 사항 많으신 것 같은데 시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중국에서 이 탄소섬유를 만들 수 있냐 없냐, 제 판단은 못 만듭니다.
뭐 더 궁금하신 사항이
그 다른 업체는 이거 모방을 못해요? 그 뭐 기존의 난방기 제조업체들은 못합니까?
이게 이제 3중으로 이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3중으로 코팅하는 게 저희가 이제 물론 이제 전문 업체가 아니어서 애를 먹은 부분도 있겠지만 3중 코팅하는 부분이 쉽게 따라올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특허도 저희 출원도 했고요.
아, 이따 여쭤볼게요.
그 뒤쪽에는 그 열이 안 나고 앞쪽만.
아닙니다. 그 원형 형태로 해서 이제 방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아까 그 여직원들이 겨울에 그 보통 그 전기 난로 같은 보일러 에어컨 틀면 그 저기 전기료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 회사에서 많이 단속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런 거면 그 책상 밑에 놓는다 그러면은 한 양쪽으로 나온다 그러면 거기 뭐 화재 위험도 있고 반대편 예, 그리고 그래서 그 전기료 부분에서 그게 큰 메리트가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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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기존의 발목 히터 같은 거는 900와트, 1000와트 됩니다. 저희 그 롤링 스토브 이제 요거는 이제 400와트입니다. 400와트고 이제 온도 센서가 있습니다. 기존의 그 난방기든 온도 센서가 없어서 저희는 이제 온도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on off를 이제 또 해서 더 또 절감이 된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시간을 이제 썼을 때 2만 원 정도 나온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누진세 포함해 갖고요. 예.
저희 질의응답은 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나중에 차후 질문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